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으로 부자되기 미주부입니다. 요즘에 미국 증시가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태인데요. 지금 보시는 그래프는 나스닥 지수의 변화입니다. 나스닥 지수 같은 경우도 보면 올해 큰 조정이 한 3번 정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번 조정까지 하면은 한 4번 정도 큰 조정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좀 조정이 있었을 때 좀 바빠졌던 것 같거든요. 적정 주가로 하락한 종목들을 이렇게 하락했을 때 많이 좀 찾아봤던 것 같은데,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주가가 하락하는 시점에서는 굉장히 불안한 마음과 또 공포가 크잖아요. 하지만 이런 경험을 계속 해보면서 이렇게 주가가 하락할 때마다 어떤 시장 상황에 너무 연연하기보다는 우리가 만약에 개별 종목들 중에서 앞으로도 유망하고 굉장히 지금 주가가 많이 착해진 그런 종목이 있다면, 다시 말해서 많은 사람들이 공포에 떠는 지금 이 시점이 좋은 또 투자의 기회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는데요. 자, 그래서 이 기사를 한번 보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이 기사는 지난주 금요일 기사입니다. 지난주 한 주에만 아크인베스트의 대표 ETF인 ARKK ETF는요, 일주일에 13%의 손실을 냈다고 합니다. 하지만 캐시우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5년간 본인이 투자한 기업들의 주가가 4배 오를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우려하고 있는 게 전체적으로 좀 약세장으로 들어가는 거 아니냐, 그렇게 되면 성장주나 기술주들이 또 주가가 많이 하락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인플레이션이나 테이퍼링, 또 기준금리 인상 이런 이슈들이 있으면 당연히 성장주나 기술주들은 약세장으로 들어설 거라고 보여지긴 합니다. 자, 그래서 이 기사 내용을 자세히 보면요, ARKK ETF가 지난 5일 동안 12.6%나 하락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하락한 종목들을 봤더니요, 뭐 도큐사인이나 긴코바이오웍스나 드래프트킹즈, 로빈후드 같은 종목들이 다 20% 이상 빠진 종목들입니다. 자, 하지만 캐시우드는 DNA 염기서열 분석 분야나, 그러니까 sequencing, 유전자 관련 분야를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로봇공학, 에너지 저장 기술, 인공지능, 블록체인과 같은 이 5개 분야는 앞으로 굉장히 성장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5년간 4배 정도 상승할 수 있을 것이라고 자신했다. 우리가 지금까지 보지 못했었던 눈부신 혁신의 시기를 앞으로 수년간 맞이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동의하거든요. 이 4차 산업혁명이 이미 우리 앞에 와 있고 앞으로 우리에게 지금보다 훨씬 더 큰 변화와 어떤 혁신이 올 거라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ARKK ETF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이 지금 하락폭이 좀 크긴 하지만 우리가 단기적인 이런 시장의 변동성에 너무 흔들리는 것보다는 좀 침착하게 투자할 만한 종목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괴적 혁신에 투자한다고 슬로건을 건 이 ARKK ETF가 어떤 종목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지 top 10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ARKK ETF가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은 테슬라입니다. 지금 이 cost average는 평균 매입 단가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보유 비중이 큰 종목은 텔라닥입니다. 지금 현재 주가가 92불 정도 하는데 아크인베스트의 평균 매수 단가는 163불 정도로 굉장히 많이 물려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보유 비중이 큰 종목은 줌비디오고요. 네 번째가 코인베이스. 코인베이스도 지금 손실을 내고 있는 종목이고요. 다섯 번째가 로쿠, 여섯 번째가 유니티, 자, 일곱 번째는 스포티파이 테크놀로지고요. 여덟 번째가 트윌리어, 자, 아홉 번째가 이그잭트 사이언스, 열 번째가 스퀘어. 이 중에 이제 빨간색으로 이렇게 표시된 부분이 현재 손실을 내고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표를 보면서 특히 손실 종목이 큰 종목들만 따로 좀 추려내 봤거든요. 그래서 로빈훗이나 드래프트킹즈나 줌비디오나 그다음에 로쿠, 팔란티어, 도큐사인, 그리고 트위터, 스포티파이, 코인베이스, 스퀘어, 그리고 유니티와 쇼피파이까지 이렇게 종목을 좀 추려내 봤는데요. 제가 종목을 추려내서 제가 하던 방법으로 이 종목들에 대해서 이번 시즌의 실적이 어땠는지를 한번 알아봤고요. valuation 지표나 수익성 지표, 그 다음에 성장성 지표들을 보면서 제가 만든 이 엑셀 템플릿에 이렇게 값을 대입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적정 주가를 한번 구해봤는데 한 개의 기업을 한번 추려내 봤어요. 그래서 제가 어떤 기업을 추려냈는지는 영상 뒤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 자, 그 전에 잠깐 이걸 좀 먼저 보고 가겠습니다. 이 ARKK ETF에서 지난주 하락 구간에서 매수했던 종목이 어떤 종목이었는지 좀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알아봤더니 지난주 하락 구간에서 ARKK ETF가 로빈훗을 많이 매수를 했고요. 트위터, 줌, 진코바이오사이언스도 여러 차례에 걸쳐서 매수를 했더라고요. 그 다음에는요, 지난주에 ARKK ETF에서 매도한 종목들을 좀 봤더니 유니티나 코인베이스, 테슬라 같은 종목들을 매도를 했습니다. 프로토랩스나 쇼피파이, 에디타스 메디슨도 꽤 많이 매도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아크인베스트가 보유하고 있는 개별 종목들 중에서 이번에 가장 하락폭이 컸던 종목들 중에서 적정 가격으로 내려온 종목이 어떤 종목이 있는지 제가 좀 찾아봤는데요. 먼저 저는 그 종목을 찾기 전에 이번 분기 실적에서 시장의 예상보다 저조한 기업들은 일단 배제를 시켰습니다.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한 부분들이 이번 실적보다 좀 저조했었던 기업이고요. 그 외의 기업들은 시장의 예상을 상회하는 실적을 낸 기업들입니다. 그래서 줌비디오나 팔란티어, 스포티파이, 코인베이스 기업이 이번에 실적이 잘 나왔던 기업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지표들을 보면서 제가 아까 보여드렸었던 엑셀 템플릿에서 이 성장성 지표들을 가지고 순이익 성장성 대비와 그 다음에 매출 성장성 대비 적정 valuation이죠. 적정 valuation 한번 측정을 해봤는데, 드래프트킹즈 같은 기업은요, 제가 일단 뭐 여러 가지 지표들 중에서 가장 안 좋게 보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Gross profit이 계속 하락을 하고 있거든요. 이유는 모르겠지만 전반적으로 지금 분기별 자료를 보면 하락을 하고 있고, 연도별 자료를 봐도 gross profit이 점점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이 gross profit이 계속 하락하고 있다는 의미는 이 회사의 어떤 기본적인 수익 구조에 좀 심각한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게 하고요. 이렇게 gross profit이 안 좋아지고 있는데 굳이 뭔가 그래도 좋은 게 있지 않을까 뭐 이런 걸 찾아보고 싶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 드래프트 킹즈 같은 경우는 이 기업에 대해서는 잘은 모르겠지만 이렇게 수익성 지표가 안 좋아지고 있다는 건 굉장히 회사에 부정적인 영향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매출은 굉장히 좋게 성장하고 있지만 매출이 성장하면 수익성 지표가 같이 좋아져야 되는데 수익성 지표가 안 좋게 보이는 것은 저는 개인적으로 안 좋게 보이고요. 제가 산정한 적정 주가에도 현재 주가보다 더 좀 낮게 나왔기 때문에 드래프트킹즈는 별로 투자하고 싶은 기업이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요. 그 다음에 줌비디오 같은 경우도요. 제가 볼 때는 앞으로의 성장성이 많이 하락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감안했을 때 지금 현재 주가가 제 기준에는 조금 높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성장주들은 높은 성장성이 계속 유지가 돼야지 이 높은 valuation이 유지가 되는 건데, 성장성이 하락한다면 그 성장성에 맞게 시장의 가치가 형성되기 때문에 제 기준에는 줌비디오도 이 정도 하락했다고 해도 투자하기에는 조금 부담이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로쿠 같은 경우는 이번 실적이 안 좋아서 주가가 또 크게 하락했었는데, 하지만 로쿠 같은 경우는 지난 분기에는 실적이 괜찮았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난 분기 실적을 보고 적정 주가도 괜찮아 보여서 그때 제가 매수를 했다가 한 달 전쯤에 제가 수익을 보고 매도를 했던 종목이었는데요. 그 다음에 트위터 같은 기업도 이번 실적이 조금 안 좋게 나왔기 때문에 제가 배제를 했고요. 하락폭이 컸던 기업들 중에서 눈에 띄는 기업은 스포티파이였습니다. 이 스포티파이는 이번 3분기 실적도 잘 나왔었고요. 여러 가지 valuation 지표나 성장성 지표, 수익성 지표도 다 괜찮아 보였고, 제가 산정한 이 매출 성장성 대비 적정 주가도 현재 주가보다 좀 더 높게 나왔습니다. 지금 순이익 대비 적정 주가는 낮게 나온 이유는 지금 제가 뒤에서 보여드리겠지만 스포티파이 같은 경우는 이번에 막 이제 흑자로 전환되고 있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순이익에 의한 적정 주가는 낮게 나올 수밖에 없고요. 자, 그래서 제가 스포티파이의 재무제표를 보니까 이렇게 2021년부터 영업이익이 흑자로 돌아섰습니다. 이렇게 기업이 계속 영업이익 적자를 내다가 흑자로 돌아선 요 시점들을 우리가 좀 주시해야 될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영업이익이 흑자로 돌아왔다는 점, 그리고 매출이익률도 큰 변화가 없이 과거 수치와 비슷하게 유지가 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스포티파이 같은 경우는 2022년부터는 순이익이 흑자로 돌아설 것이라는 점, 그리고 앞으로 성장성 대비 valuation도 적정하다고 여러 가지로 판단이 들어서 저는 스포티파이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공부를 해보고 투자 여부를 검토해볼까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종목을 분석하고 선정하는 방법이 이렇게 엑셀로만 보고 선택하는 건 아니고요. 여기서 이제 스포티파이라는 기업을 좀 더 분석을 해보고 정말 비즈니스 모델도 괜찮고 앞으로 정말 이 관련 산업에서 독점적인 지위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인지를 다시 한번 판단해보고 투자 여부를 결정해보려고 하고요. 제가 이 스포티파이라는 기업에 대해서는 만약에 영상으로도 제작하게 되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코인베이스나 쇼피파이 같은 기업은 뭐 저는 개인적으로 아직 투자를 안 하고 있는 기업이기도 하고 아직까지는 이 기업의 주가가 적정한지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기업이 일단 배제를 했고요. 우리가 개별 종목에 투자를 할 때는 어느 정도 확신이 드는 기업에 투자를 하는 게 좋기 때문에 이 ARKK ETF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 최근에 특히 하락폭이 컸던 이 종목들을 보면서 저는 일단 한 개 종목을 선택해 봤고요. 저는 만약에 이번 주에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미국 증시가 전체적으로 한 번 더 조정을 해준다면 빅테크 위주의 대형 우량주들을 좀 더 담을 생각이거든요. 어차피 저는 트레이딩을 할 생각이 없고 장기 투자할 생각이기 때문에 이렇게 큰 조정이 왔을 때 좀 더 바빠지기도 하고요. 그래서 평소에 비싸서 사지 못했었던 종목들을 좋은 가격에 살 수 있는 기회로 삼아 보고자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